식도는 척추의 앞쪽, 심장의 뒤쪽, 대동맥의 옆쪽, 양쪽 폐 사이에 위치한다. 특히 식도는 외벽을 둘러싼 장막이 없어 암이 생겼을 경우 비교적 쉽게 주위 장기에 침범할 수 있다. 또한 식도점막 하층에는 림프관과 혈관이 풍부하게 분포되어 있다. 때문에 암세포가 림프관이나 혈관을 타고 식도 주위로 원격 전이가 되기 쉽다.
식도암은 사실은 다른 큰 수술 두 개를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배를 열어서 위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는 단계, 위를 절제하는 거하고 같은 단계를 하나 거치고, 그 다음에 가슴을 열어서 식도를 다 떼어내고, 그 다음에 위를 끌어올려서 다시 붙여주는 거기 때문에 배 수술을 크게 한번 하고 가슴 수술을 크게 한번 하는 두 가지를 같이 한 번에 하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길고 환자도 수술 후에 힘들고 수술 후에 합병증도 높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